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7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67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옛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큰 우레 소리로 주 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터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의 신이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1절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에 그 앞에서 떨어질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하나님 말씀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온 땅의 왕이 임하시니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새 노래로 찬양합시다. 이 본문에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하도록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하도록 말씀합니다. 새 노래란 여기서 구원받는 사람, 새롭게 된 사람이 부르는 노래인데 새로 지은 노래라는 뜻보다는 날로 새롭게 복받쳐 오르는 노래나 또 다함이 없이 늘 새로운 노래를 뜻합니다. 이는 구원받은 자로서 날로 새롭게 복받쳐 오르는 마음으로 여호와께 노래합니다. 그의 이름을 송축하라는 말씀입니다. 본 시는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대상 15장에서 다윗이 법궤를 보시고 이렇게 보면서 너무 기뻐서 지은 시입니다.
그때 지은 시와 그 내용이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해서 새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렇게 시로 자기의 마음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새 노래를 모두 함께 노래하도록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의 신으로만 여겼던 그런 유대인들이 이제는 온 땅의 신으로 이해하여 같이 찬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날로 새롭게 복받쳐 오르는 마음으로 찬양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전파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웃에게, 세계 만민에게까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날마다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위해서 우리는 정직해야 합니다. 친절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솔선수범해야 됩니다. 희생적인 삶을 통해서 덕이 되는 본이 되어 산 증인으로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으면 우리는 감사하며 날마다 새 노래로 찬양하며 하나님의 행적을 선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온 땅의 왕이 임하시니라 한 제목으로 첫 번째 구원받으며 감사하며 새 노래를 찬양합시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찬양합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기에 모든 신들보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한다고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존귀 위엄이 그 앞에 있습니다. 능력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극진히 찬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신들은 우상들입니다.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위대하십니다. 열방의 신들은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력, 위엄이 온 상에 드러내십니다. 온 세상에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십니다. 놀라우십니다. 존귀와 위엄, 능력, 아름다움이 그 성소에 있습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귀, 하나님의 위엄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든 신들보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그분의 그 형상, 그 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그런 인자, 자비, 축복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신보다 경외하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도 경외의 대상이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시며 그분의 영광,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찬란함으로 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 노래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 노래로 힘껏 그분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만물을 섭리하셨습니다. 통치하셨습니다. 선하십니다. 자비로우십니다. 신실하십니다. 그런 사랑스러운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새 노래로 힘껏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온 땅의 왕이 임하시니라 제목으로 첫 번째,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새 노래로 찬양합시다. 두 번째, 하나님을 지극히 찬양합시다. 세 번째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을 돌립시다. 하나님의 존귀, 하나님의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하나님의 능력과 아름다움 그 성소에 있으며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 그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예물을 드리고 찬양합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합니다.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은 찬양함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의 존재와 성품과 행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경해야 합니다. 거룩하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때 예배를 드립니다. 거룩한 것을 하나님께 경배해야 합니다. 예물을 드리며 우리 열왕의 왕의 그런 왕 앞에 조공을 드리는 것처럼 여호와로만 자신의 하나님을, 우리 자신 하나님을 삼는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각자에게 합당한 예복을 입고 왕 앞에 나아가듯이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도 아름답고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께 경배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단순한 공포심이 아닙니다. 경외하기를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으로 온 마음과 뜻, 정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권능을 돌리는 삶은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즐거움에 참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신앙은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우리는 찬양이 일회적인 그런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는 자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 온 땅의 왕이 임하시리란 제목으로 첫 번째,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새 노래로 찬양합시다. 두 번째, 하나님을 지극히 찬양합시다. 세 번째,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권능을 돌립시다. 네 번째입니다. 다스림 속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맙시다. 시인은 모든 나라 가운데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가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임재하여서 의로 세계를 심판하십니다. 그의 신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이 본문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통해서 우주 만물이 일정한 법칙에 따라 굳게 서 있게 된 사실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메시아의 강림이 있는 날 실현될 것이라는 점에서 예언합니다. 또한 메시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시아의 강림, 또 의와 공평으로 심판주의 강림, 여호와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이 본래의 상태대로 회복됩니다. 그래서 기뻐 찬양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날 하늘이 기뻐하고 땅이 즐거워합니다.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생물들이 외칩니다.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합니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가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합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오늘 이 시간 깨어 근신해야 합니다. 다스림 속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삶 그런 가운데서 우리에게 맡겨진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온 땅의 왕이 임하시리란 제목으로 첫 번째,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새 노래로 찬양합시다. 두 번째, 하나님을 지극히 찬양합시다. 세 번째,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을 돌립시다. 네 번째, 다스림 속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맙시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새 노래로 찬양하며 하나님의 행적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며 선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신실하시고 사랑스러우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새 노래로 힘껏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구원받는 자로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께만 영광과 권능을 돌리게 하소서. 날마다 경건의 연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기뻐하며 찬양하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